이번 인사 발령으로 류 과장님이 오늘부터 부장으로 승진입니다.
갑자기 피부 상태가 넘사벽.
감사합니다, 피부. 아니, 노력의 결과죠.
이 부분 다시 검토해. 데이터가 맞지 않아.
네. 부장님, 이것도 부장님 피부처럼 봐주세요. 피부처럼? 별처럼 빛나야지.
이렇게 비교해보니까 알겠네. 그놈의 급격한 변화를. 뭔가 있어. 분명히 있어. 류 부장. 피부가 갈수록 좋아지네? 마법이라도 부렸나?
마법이요? 그냥 물 많이 마셔요.
물이라. 그렇구나.
그냥 물 많이 마셔요.
물은 곧 수분. 판테놀을 돌려 말한 게 틀림없어.
판테놀이 함유된 화장품을 바른 일부 사용자들에게서 집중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으로
그 작용 원리는 아직 규명되지 않았습니다.
부작용이 있을지도.
Good evening. Thank you for coming in tonight. Please have a seat.
뭐라는 거야? 수, 술 마셨어?
아, 거래처와 화상 미팅 중이라서요.
솔직히 말해, 류 부장. 네 승진 그 크림 때문이지?
에이. 이사님, 상상력이 풍부하시네요.
그 세라온 크림 쓰기 시작했잖아.
더 이상 머뭇거릴 것 없어. 피부 전쟁, 이제 시작이다.